싱싱.
가 이모 깔아준대 그냥. 얼른. 저기 언니 지금 장기적으로 210만 원 정도 들어갔지만 렌즈,
빵 빵. 하지 마. 그러는 거 아니야.
뭐사 뭐사 그러면은 그 돈은 빼는 것 같아. 팔면서. 또 렌즈 한 번 하면 그냥 10몇만 원짜리 깨지는 거잖아.
윤예준. 아이고, 혜인이가 슈터 가지고 놀아? 어? 이도영이하고 도영이하고 게임할 거야?
게임?
어.
무슨 게임이?
저기 가서 마루 가서
게임이 마구.
거기 햇빛도 들고 좋잖아.
햇빛도 들고 괜찮잖아. 괜찮아.
호주에도.
어이, 삼총사 모였구만, 삼총사.
나도 돌리고 싶은데. <laughs>
너 꼬꼬 다, 꼬꼬, 저기, 응아 묻었다, 이거.
나 한번 돌려볼게. 오! 나도 돌려볼 거야. 한 번만 돌리고 나서. 넌 들고 슈퍼맨 참견하면서. 뭐라고요? 아빠?
응?
뭐라고 했어요?
꼬꼬 응아 묻었으면 어떻게 할 거야?
없어졌어요.
어, 닦았구나.
그치?
영호준?
네.
호준이 얼굴 나오고 있는데? 응?
잡아야지, 잡아야지, 잡아야지. 찍어봐. 쉽게 해봐. 응? 쉽게 해보라고.
고모도 좀 껴놓지. 너무 높게 끼지 말고.
이제 씻어? 양민경, 이지후, 안녕.
안녕하세요.
응, 잘 잤어?
네. 싫어요. 됐어.
어휴, 얼굴 크다. <laughs>
나 요만큼만 했으면 좋겠어.
그거 뭐 어떻게 나보고 수술해달라고? 어? 나보고 광대뼈하고 턱 깎아달라고? 어?
아이고, 광대뼈하고 턱 깎을 거 없어. 광대뼈만 깎으면 돼. 조용히 해, 비. 나는 커피 드세요. 나는 어디에 해야 돼요? 어디 깎아야
이건 쪽집게.
예?
이거 쪽집게.
아니, 광대뼈하고 턱을 깎아달래요.
예. 근데 나는 주근깨 안 빼도 되잖아?
난 주근깨 좀 뺄게.
아니, 그전에는 그렇게 막 그렇게 이렇게 하고 다녀 그렇다니까 그냥 괜찮은 것 같아.
이 외모에 나는 뱃살만 빼면 되잖아. 두 사람은 먼저 살 좀 빼봐. 그러면 아마
비디오 찍네, 야, 이거.
나 살 안 빼도 돼. 왜 그래?
나도 이제부터 또 이제 살 빼기 시작해야지.
살 안 빼도 된다고.
사람 무슨 살을 빼?
여기 큰 사람 뱃살 빼라고 다 살 뺄 사람 빼기 없고 막 우리 응? 이거 말고.
우리 영기는 살 뺄 일 없어요.
응?
영기는 살 뺄 일 없다고.
여기는 이제 안 빼도 되는데요. 나머지 사람들 부족한 거 있으면 해야지.
왜 가슴 두근두근
바가지 줘.
야, 우리 영규가 아주 화면 잘 받네. 응?
여기도 있어.
화면 잘 받아.
저 하면 안 받는데요.
남아요. 그렇게 나 이거 사먹게.
아니, 삐뚤삐뚤 안 하면 다 낄 필요 없어.
이게 뭐요? 온도계예요? 뭐예요?
여기는 안 껴도 돼. 이쪽은 그쪽만 끼고 마.
시험.
끼지 마. 여기 깨만 껴, 여기 깨.
귀.
아니, 저쪽에 껴야지.
이거 안 껴도 되잖아요.
아니, 껴야 된다니까.
아니, 여기는 안 껴도 되잖아.
하지 말라니까.
여기는 밀리지.
아니, 하지 마.
이거는 제부 양말이야. 이건 두영이 줘야지. 엄마가 장모님이 준 거니까. 어디 갔어? 두영이 내가 봐봐.
있었다.
두영아.
이거 내가 하는 건데? 이거 하는 건데? 이거 내가 하는 건데? 근데 나는 애기는 몰랐어. 근데 발을 갖고 있었어. 안 돼! 그럼 역쟁이 잡아. 역쟁이가. 자리야. 자리야. 그러니까 자리 역쟁이 그림자 속에 숨어가지고 안 돼. 야, 이거 먹어. 아, 연기야. 이거 먹자. 네. 못 먹겠죠. 응! 응! 자기! 여보. 한 마리 쏴, 좋고. 그러지 마! 아빠야?
여준이는 어딨어?
텔레. 모장이야.
내가 귤 안 먹을래?
귤 있어요.
이거 먹어.